용산의 복층형 오피스텔 월세 찾으시는 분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오피스텔은 용산 투웨니퍼스트 나인티나인입니다. 이십삼 년도 당시 높은 분양가임에도 완판으로 끝나 이름을 떨쳤던 오피스텔이죠. 용산구 원효로 일가 용산경찰서 앞 큰 도로변에 위치해 있고요. 방 두 개, 화장실 한 개, 구십구 실 전세대가 복층형입니다. 보증금 삼천만 원, 월세는 이백사십입니다. 간단하게 얼굴을 씻고 양치를 할 수 있는 건식 세면대가 일 층과 이 층에 각각 있고요. 복층 이 층에도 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넓은 방이 별도 꾸며져 있습니다. 이 오피스텔 또 하나의 특징이 고급 풀옵션입니다. 광파오븐, 비스포크 쓰리도어 냉장고, 삼 구 전기 인덕션, 세탁기 건조기, 신발 소독기, 공기 정화기까지 완벽한 고급 풀옵션으로 여기는 침대와 티비만 가지고 오면 끝입니다. 복층이라 층고가 높고 개방감이 뛰어납니다. 거기에다 거실 앞 미니 베란다까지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복층 층고는 일 미터 사십 정도 됩니다. 이 층 복층은 풍부한 수납장과 넓고 큰 별도 방이 있어 웬만한 옷과 짐들은 이 층에서 해결됩니다. 지금 거주하시는 분들은 티비와 소파를 이 층으로 올려 활용을 매우 잘하고 있습니다. 주차는 기계식 주차인데요. 그랜저, 에쿠스, 클래스까지 전장 오 점 이 미터, 전폭 이 점 일 미터, 전고 에스유브이 일 점 구 미터까지 차체 중량 이 점 이 톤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. 교통편은 일 호선 남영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어 지하철 이용이 편리합니다. 오피스텔에서 지하철은 일 호선, 사 호선, 육 호선, 경의중앙선 이렇게 네 개 역을 십 분 이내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쿼드러플 역세권입니다. 서울역 케이티엑스도 도보 이십 분 거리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도보권에 경의선 숲길, 수영장, 골프 연습장, 대형 슈퍼, 병원, 음식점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입주 날짜는 합의할 수 있고요. 전입되는 오피스텔과 전입되지 않는 오피스텔 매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제 입주 일 년차밖에 안 돼서 아직은 집 상태가 좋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